아, 너무 떨려요. 한 오 년 만에 <laughs> 영화를, 다음 영화를 만들어서 참 감개무량합니다. 저희 설계자 같은 경우에는 모든 인물들이 어떻게 보면 여기 나오는 모든 배역들한테 이면을 감춰놨어요. 모든 사-, 인물이 이야기가 진행될수록 변화되는 모습들이 있고 그 모습들을 다 감춰놓은 것들을 관객들이 찾아가면서 보는 재미, 그런 것들을 감춰놓은 지점이 다른 어떻게 보면 그 뭐 범죄 장르, 범죄 케이퍼 장르와는 변별력이 있는 지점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원래 이 작품의 원작 같은 경우는 굉장히 좋아하는 작품이었고 제가 평소에도 이 작품 들어오면 나 작품 할래라고 얘기했는데 때마침 이 작품이 저한테 와서 너무 감사하게도 아 이거 덥석 물어야겠다 라고 했고 이 작품의 시나리오를 쓰다 보니까 아 이거 보통 내공으로 쓸 수 없구나 해서 굉장히 오랜 시간 동안 공들여서 각본을 쓴 작품입니다. 이들의 직업이 서로의 진실을 말하면 불리한 직업들이거든요, 모두가. 그래서 일상에 나누는 대사들이 어떻게 보면 진실인지 가짜인지 헷갈리는 지점들이 다 있어요. 그리고 결국에는 이들이 이야기가 끝났을 때에 어떤 진실이 남아있는지를 관객들이 찾으면 이 이야기가 어떻게 설계되어 있는지 알 수 있는 이야기가 될 것 같습니다. 네, 원작 작품과의 제일 큰 지점은 시대적인 반영? 그러니까 요즘에 현 이천구 년 작품이기 때문에 이천이십 년대 이후의 작품으로 느껴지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? 그리고 지리적 환경도 다른데 홍콩과 한국이라는 지리적 배경이 다르듯이 이 작품 안에 어떻게 한국을 녹아들게 만들지? 이 두 가지가 가장 큰 고민이었습니다. 그래서 아마도 원작과 제일 결이 다른 지점은 이 이야기를 현대화하면서 어떻게 보면 하우저 같은 레카 유튜버 이동희 배우님이 맡은 그런 역할이 들어오게 되면서 좀 더 현실의 어떤 사건들과 이야기의 기시감을 느낄 수 있는 이야기들을 이야기 안에 녹여내는 작업을 했습니다. 그리고 약간 강동원 배우님 같은 경우는 진짜 만화같이도 어두운 매력이 있거든요. 근데 그 제 표현은 약간 흥미남 같은 느낌인데 그 흥미남의 매력과 그리고 인간적인 눈동자, 되게 카메라를 딱 봤을 때 아, 나 복 받았다 이 생각을 하는 <laughs> 느낌을 들게 만드는 배우인 것 같습니다.
아니.